인스타그램에 이 머리를 하고 꽤 많은 사진들을 올렸었는데 그때마다 이제 해코지 분들이 많이 여쭤봐 주셨는데 아 진짜 찍어야 되겠다 싶어서 오늘 드디어 가져왔습니다. 그러면 십 분이면 하거든요. 안녕하세요, 혜선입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영상은 여신머리 봉고데기로 하는 방법입니다. 웨이브도 정말 수많은 웨이브들이 있잖아요. 제가 추구하는 여신머리는 내추럴이에요. 남자분들이 전형적으로 좋아할 만한 청순한 꾸안꾸 여신머리거든요. 소공녀같이 참한 느낌이 나면서도 이제 여성스러운 느낌이 나는 웨이브를 해볼 거예요. 인스타그램에 이 머리를 하고 꽤 많은 사진들을 올렸었는데 그때마다 이제 해코지 분들이 많이 여쭤봐 주셨는데 아 진짜 찍어야 되겠다 싶어서 오늘 드디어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늘 고데기를 하면서 느꼈던 거지만 바쁠 때 너무 하기 좋은 머리. 오히려 머리를 쭉쭉 피고 히피를 하는 건 진짜 제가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잡고 있는데 한 손에만 익히면 십 분이면 하거든요. 오늘 머리를 하면서 준비물들이 있는데 있을 법한 준비물들이에요. 이런 헤어롤, 이 집게랑 롤브러쉬, 그리고 제일 중요한 봉고데기입니다. 이제 봉고데기 추천을 드리자면 미용실 것도 많이 써봤고 이제 여러 가지 써봤지만 초보자분들에게 제일 추천드리고 싶은 건 보다나 브랜드께 정말 쓰기 쉽게 나와 있거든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건 나온 지 일 년도 안 된 제품인데 이거 말고 제가 전에 계속 다섯 개 이상 써오던 제품이 있어요. 국민템이 돼버린 봉고데기지만 이 제품을 쓰다가 이걸로 왔어요. 이 제품의 장점은 버튼을 밑으로 내리면 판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위로 올리면 봉으로 사용할 수 있는 투웨이가 가능한 고데기입니다. 약간 메로나 같지 않나요? 색깔? 완전 영롱해요. 우선 저는 머리를 이제 감고 온 상태인데 원래는 헤어 오일을 발라줘야 돼요. 사실 제일 좋은 건 전날 머리를 감고 헤어 오일을 바르고 뭐 제 기준이긴 하지만 그다음 좀 시간이 지나서 자고 일어나서 고데기를 했을 때가 제일 잘 먹더라고요. 제가 오늘 아침에 머리를 감아가지고 헤어 오일을 못 발랐어요. 그래서 약간 푸석푸석할 것 같은데 사실 원래 탈색머리라 좀 푸석푸석하긴 해. 그리고 온도는 제가 잘 뒤이는 편이 아니라서 백팔십 도로 하고 슉슉슉슉 해서 완성을 하는 편인데 이제 막 연습 중인 분들은 좀 낮은 온도로 백이십에서 백사십 도로 좀 천천히 이렇게 구슬리면서 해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정말 최대 주의점은 이 밑에가 위랑 똑같이 웨이브가 빡 들어가는 순간 머리가 엄청 화려해져 버리거든요. 포인트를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 두 가지 컬이 들어가고 S가 약간 전형적인 이 S가 아니라 밑에가 많이 처진 S예요. 가슴을 감싸는 듯이 이렇게 들어갈 건데 하면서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렇게 반묶음을 해준다는 느낌으로 반을 잡았을 때 이쪽을 아무 집에 굴러다니는 집게로 꼽아주세요. 꼽아주고 안쪽 머리인데 두 바닥으로 나눠주고 하나는 뒤로 제일 안짝에 있는 머리를 잡아서 거의 밑쪽에서 도도도도도 이렇게 말아줍니다. 집게를 도도도도도 풀면서 끝에 내리스 손의 열감을 이렇게 남아있는 열감을 손으로 이렇게 잡아주면서 계속 이렇게 모양을 잡아줘요. 큰 원을 그리듯이. 약간 이 모양이 나오면 성공이에요. 삼십 퍼센트 성공. 그 다음에 있는 애. 뭐 대단한 어떤 스킬은 아니지만 포인트가 있는데 약간 제 웨이브는 약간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내려오거든요. 그래서 여기보다 약간 더 위에서 도도도도 그 말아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약간 이렇게 잡아서 같이 잡아서 남은 열감으로 남은 열감을 이렇게 같이 잡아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반묶음 묶었던 애를 풀러서 제일 여기 안쪽 머리 있죠? 여기 안쪽에 있는 머리를 세 번째에 말아줍니다. 머리가 전체적으로 다 말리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남은 이 한 가닥을 마저 풀러서 또 두 가닥으로 나눠줍니다. 얘네들은 포인트가 귀부터 말아줄 거예요. 귀가 있는 위부터 말아주고 도도도 빼주면서 밑으로 쭉 당기면 이렇게 풀리거든요. 거기서 나머지 애들을 약간 스치듯이 이렇게 쑥 빼주세요. 나머지 한 가닥도 귀에서부터 도도도도도도 뒤로. 이 정도로도 약간 두 가지 컬이 있지만 저는 여기서 이쪽에 한 번 더 힘을 주거든요. 몸에서 옆머리를 한 번 더 잡아주고 귀부터 지금 화면을 보면서 고데기를 하고 있어서 이 모양이 나오면 잘 잡으신 거예요. 귀에서부터 말았지만 귀 밑에서부터 웨이브가 들어가면서 약간 힘이 없는 S로 이렇게 축 처지면 돼요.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이 찝어주고 얘도 똑같이 두 섹션으로 나눠줍니다. 제일 안쪽 머리를 밑에만 약간 은은하게 말아주고, 이 머리가 제일 이제 시간이 안 드는 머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리고 그 다음 여기서 또 이 안쪽 머리를 어, 오른쪽이 숱이 더 많은 느낌이지? 아예 나머지 머리를 다 풀어주고 귀 위부터, 귀 위부터 도도도도도도 슉 뒤로 쓸어주기. 아 뜨거!
음. 약간 귀 밑에서 이렇게 볼륨이 있고 그 다음에 밑에 크게 가슴을 감싸듯이. 머리마다 고데기가 잘 안 먹을 수도 있어서 귀 밑에 이렇게 꺾여 들어간 시점으로 계속 말아주시면 돼요. 이제 그 다음은 앞머리를 말아줄 건데 중형 사이즈거든요. 올리브영에서도 쉽게 구매하실 수 있어요. 그루프도 크기마다 약간 웨이브 느낌이 다르지만 저는 이 중형이 제일 제가 원하는 이상적인 그런 앞머리 볼륨을 주는 것 같아요. 이쪽에 남은 앞머리들이 있거든요. 제가 사이드 뱅을 했었는데 지금 좀 많이 길렀어요. 그러니까 광대 있으신 분들한테 정말 좋은 헤어예요. 저도 광대가 약간 있어서 미용실에 갈 때마다 추천을 해주셨거든요. 근데 확실히 여기가 이렇게 가려지니까 눈, 코, 입이 더 시선이 몰리기 때문에 갸름하고 작아 보이거든요. 그럼 앞에서 보면은 광대가 커버가 돼요. 앞머리를 만들 때도 꼭 옆에는 이렇게 사이드 뱅으로 처리를 하는 것 같아요. 약간 앞머리랑 어우러지기 위한 빌드업이에요. 이렇게 딱 쓸어주면은 약간 이런 머리가 됩니다. 그 옆에 말았던 애랑 어우러지면서 얼굴이 좀 더 작아 보여요. 이렇게 까는 것보다 약간 이렇게 머리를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볼게요. 이렇게 앞머리를 이렇게 내려주면 굉장히 참한 느낌이 나요. 이렇게 하면 좀 더 여성스러운 느낌이 나요. 지금 이대로도 충분히 나와도 괜찮지만 여기에 볼륨이 이렇게 있는 편이기 때문에 위에가 약간 상대적으로 굉장히 납작해 보일 수가 있어서 이런 브러쉬 롤을 사용해줍니다. 제가 가는 올망 미용실에서 이 브러쉬로 늘 머리를 해주세요. 약간 뿌리 살리고 이렇게 해주시는데 이게 너무 잘 되는 거예요. 잔머리도 되게 정리가 잘 되고 그래서 저도 똑같이 이렇게 구매를 사이즈별로 다 했어요. 여기서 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해서 들어서 얘를 꽂아줍니다. 이렇게 해주고 반대쪽으로 이렇게 쓸면서 떼줍니다. 볼륨이 살아나요. 좀 더 여기랑 어우러지죠? 이거는 차옹 헤어 스프레이인데요. 되게 강력한 약간 독한 스프레이는 또 못 써요. 근데 고정력은 또 필요로 하다 보니까 찾고 찾다가 이 제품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무난하게 잘 사용하고 있어요.